아니. 자, 오늘은 천재 김 실용영어 1 special unit이야. The King and His Hawk, 왕과 그의 매라고 하는 징기스칸 이야기야. 가보자. 징기스칸은 was one of the most famous conquerors of history. 가장 유명한 정복자인데 역사상 가장 유명한 정복자 가운데 한 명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one of 뒤에 복수명사가 나왔다라고 하는 경우에 자, 항상 뒤에 복수명사를 쓴다는 걸 정확히 기억을 해놓고 있어야 돼. 자, he led, 그는 이끌었는데 his army, 그의 군대를 이끌고 into China, 중국과 페르시아로 들어갔고 and 그리고 conquered, 정복했습니다. Many lands, 많은 땅들을 정복했습니다. 사람들은 told stories, 이야기를 했는데 about, 뭐뭇에 대해서 his adventures, 그의 모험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They said, 그들은 이야기했는데 there had not been, 있진 않았다. A king, 왕이 like him, 그와 같은 왕이 있진 않았다. Since, 언제 이래로 Alexander the Great, 알렉산더 대왕 이래로 징기스칸이 있었던 때가 과거니까 그 이전의 과거인 알렉산더 대왕 이래로 징기스칸이 있었던 그 당시까지니까 과거 이전부터 과거까지야. 그래서 had not been 이라고 하는 과거 완료 형태를 쓴다는 것 정확히 잡아놓고 있어야 된다 이 말이지. 자, 그 다음에 one morning, 어느 날 아침에 when, 그때가 어느 때냐면 얘가 지금 관계 부사야. 그러니까 뒷문장이 완전한 문장이 나왔지. He was home, 그가 집에 있었을 때. From the wars, 전쟁으로부터 그가 집에 있었을 때 어느 날 아침에 he rode out, 그는 말을 타고 나갔습니다. Into the woods, 숲속으로. Go 다음에 ing는 뭐뭐 하러 가다란 뜻이지. 사냥하러 가기 위해서. With his friends, 그의 친구들과 함께. They carried, 그들은 들고 갔는데 bows and arrows, 활과 화살을 들고 갔고 and 그리고 그들은 들고 갔고 과거 그리고 were followed야. 그들이 따라간 게 아니라 따라옴을 당한 것이니까 무슨 태를 써야 되겠다? 수동태를 써야 되겠다. By some servant, 몇몇 하인들에 의해서 and 그리고 hunting dogs, 사냥하는 개들에 의해서 따라옴을 당했습니다. It was a happy hunting party. 행복한 자, 사냥 파티였었습니다. They laughed. 그들은 웃었고 그리고 talked. 이야기를 했습니다. Happily. 행복하게 with each other. 서로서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They hoped, 그들은 희망했는데 to have a great hunt. 자, 뭐 하기로 희망했냐면 have a great hunt, 아주 큰 사냥을 하기를 희망했습니다. The king, 왕이 had his favorite hawk, 그가 가장 좋아하는 매가 with him, 그와 함께 따라오도록 시켰습니다. In those days, 그 당시에 hawks, 매들은 were trained, 훈련받기를 to hunt, 사냥하도록 훈련이 되어졌었습니다. 매가 훈련시킨 게 아니라 훈련을 받는 것이니까 다시 수동 형태를 쓴다는 거 다시 한번 정리하자. They would fly, 그들이 날곤 했는데 high, 높이 up into the air, 공기 중으로, 공중으로 높이 자 올라가곤 했습니다. To look around, 살펴보기 위해서 for prey, 먹잇감들을. 만약에 they saw, 그들이 보았을 때 a deer, 사슴을 본다면 혹은 a rabbit, 토끼를 본다면 if 주어 다음에 saw라고 하는 동사의 과거형이 나왔기 때문에 if 주어 다음에 동사의 과거형이 나오면 이건 뭐가 되냐면 가정법 과거 구문이 돼. 그래서 if 주어 동사의 과거, 그 다음에 주어 다음에 would, should, could, might 플러스 동사 원형을 쓴다는 거야. 그래서 가정법 과거의 공식을 정확히 맞춰놓고 있지. 그래서 이것도 역시 가정법 과거의 주절 부분에 잘 맞춰놓고 있다. 그들은 quickly swoop down on her, 재빨리 on it, 그 위를 덮치곤 했었습니다. swoop up, down 이라고 하는 것은 덮쳐버리다라는 뜻의 표현으로 쓰이고 있는 동사구가 돼. 징기스칸과 그리고 his friends, 그의 친구들은 여기까지가 주어고 spent 보냈는데 all day, 하루 내내를 보냈습니다. 우리가 spent나 waste와 같은 동사들은 낭비 동사로 불러주는 동사들이고 우리가 낭비할 수 있는 게 시간이나 돈을 낭비할 수 있기 때문에 목적어로는 시간이나 돈이 나오고 그 다음에 in 다음에 ing를 쓰거나 내지는 전치사 on 다음에는 일반 명사를 쓰는 게 원칙인데 in 다음에 ing 쓰는 경우에 in은 흔히 뭐 해버리더라? 생략해버리더라. 이게 중요한 특징이야. 그래서 생략하고 그냥 hunting이라고 하는 ing를 써놓고 있다. 그래서 하루 내내 사냥하면서 보냈습니다. However, 그러나 they did not catch. 그들은 잡지 못했는데 many animals, 많은 동물들을 잡지는 못했습니다. As it was getting late, 자, 더 늦어졌기 때문에 get이 여기서는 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이형식 동사지. 그래서 뒤에 형용사 late가 보어로 튀어나와 있는 거야. 늦게 되었기 때문에 사냥하는 파티, 무리들은 agreed, 동의했는데 to return home, 집으로 돌아가기로 자, 동의했습니다. The king, 그 징기스칸 왕은 knew, 알고 있었습니다. All the routes, 모든 길을, and 그리고 passes, 작은 길을 through the woods, 그 숲속을 통과해서 가는 작은 길을 알고 있었습니다.
So, 그래서 while, 반면에, 뭐뭐하는 동안에, 자, the rest, 나머지인데 그의 친구들 나머지가 took the quickest route, 가장 빠른 경로를 선택했는데 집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을 선택했던 반면에 he took, 그는 택했는데 a longer road, 더 긴 길을 택했습니다. Through the valley, 계곡을 통과해서 가는. Even, 심지어 his pet, 그의 애완동물이었던 매마저도 flew, 날아갔는데 away, 멀리 날아갔습니다. He knew, 그는 알고 있었는데 it would easily find, 그것이 쉽게 발견할 것인데 its way home, 이 그것은 누구냐면 매지. 그 매가 쉽게 발견할 것인데 자기 자신의 길인데 집에 가는 길을 쉽게 발견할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The day had been warm. 자, 날이 had been 계속해서 warm, 따뜻했었습니다. And 그리고 the king, 그 왕은 was very thirsty, 매우 갈증이 났습니다. The hot weather, 더운 날씨가 had dried up, 마르게 해버렸는데 all the mountain brooks, 모든 산에 있는 시냇물 했었을 때 시내를 의미하는 표현이야. 시내를 전부 마르게 해버렸습니다. But 그러나 he remembered, 그는 기억했는데 there was, 있었다. 단수동사니까 뒤에 명사 a spring, 샘물이 있었는데 깨끗한 물의 샘물이 near, 가까운 곳에, 그의 길 가까운 곳에 있었다라는 사실을 기억했습니다. After some time, 약간의 시간이 지난 다음에 he saw, 그는 보았는데 some water, 약간의 물이 trickling down, 새어나오다라는 뜻이지, 새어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Over the edge of a rock, 바위의 한쪽 모서리로. Saw라고 하는 동사가 무슨 동사야? 지각 동사지. 그래서 목적어로 some water가 나왔고 약간의 물이 새어나오는 것이니까 능동이어서 trickling이라고 하는 현재 분사를 써놓고 있다는 것. 지각동사는 목적하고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능동이면 원형 부정사나 진행의 의미를 강조한다면 현재 분사를 쓴다는 걸 기억해야 된다. He thought of continuing on to a spring farther up the path. 그는 생각했는데 of가 전치사니까 ing지. 계속해서 on to a spring, 샘물로 가는데 further, 더 높은 곳인데 the path, 길에 더 높은 곳에 있는 샘물로 계속해서 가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he worried, 그는 걱정했는데 the hot weather, 더운 날씨가 would have, 아마도 dried it up, dry up, 다 마르게 해버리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이어 동사지. 자, 우리가 두 단어로 되어져 있는 이어 동사에서 대명사 목적어의 위치는 어디에 끼는 것이다? 가운데 끼는 것이다. 그래서 dried it up, 그것을 다 자, 마르게 해버릴까봐 그는 걱정했습니다. 징기스칸은 get off, <clears throat> 뛰어내렸습니다. His horse, 그의 말로부터. And 그리고 Took a little silver cup, 가져갔는데 작은 은컵을 가져갔습니다. From his hunting bag, 그의 사냥 가방으로부터. He held it, 그는 그것을 잡고 있었는데 뭘? 은으로 된 컵을 잡고 있었는데 under the drops of water, 물방울 밑에 잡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물방울은 지가 떨어지는 물방울이니까 다시 현재 분사로 뒤에서 수식을 해주고 있지. From the rock, 바위로부터 떨어지고 있는 물방울 밑에 그 컵을 잡고 있었습니다. It took a long time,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it이 시간이 얼마 얼마만큼 걸리다 했었을 때 동사는 take라고 하는 동사를 쓰고 이 it을 받는 표현으로 반드시 뒤에 등장하는 것은 to부정사다라고 하는 것, 요것도 반드시 정리를 해놔야 돼. 뒤에 혹시라도 ing라고 나오는 시험 문제가 있으면 무조건 틀린 거야. 시간이 얼마만큼 걸리다 했었을 때는 it take 시간 to부정사 구문 꼭 기억해라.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 fill the cup, 컵을 가득 채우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He was so thirsty. 그는 너무나 갈증이 나서 so 띄우고 that 구문에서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거지. 그래서 그는 could hardly wait. Hardly는 준부정어로서 준부정어. 의미 자체가 거의 뭐뭐하지 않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 얘는 빈도부사에 속하는 거야. 따라서 조동사 뒤에 들어가 있지. 너무나 갈증이 나서 그는 거의 기다릴 수가 없었습니다. At last, 마침내 the cup, 컵이 was nearly full, 거의 다 찼습니다. He put it, 그는 그것을 위치시켰는데 to his lips, 그의 입술에 가져다 댔습니다. And 그리고 be about to 부정사지. Be about to 부정사는 의미 자체가 막 뭐뭐 하려고 하다라는 뜻이고 동의어로 꼭 알고 있어야 될 게 be on the point of 다음에 동명사 ing를 쓰는 구문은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된다. Of가 전치사니까 당연히 이번에는 동명사가 나와야 되겠지. 그가 막 마시려고 하던 중이었습니다. 갑자기 컵이 was knocked out. 그러면은 자, 누군가가 두들겨진 거지. 컵이 지가 자, 때린 게 아니라 때림을 당했다지. 그래서 때림을 당해서 out of his hands, 그의 손 바깥으로 빠져나가 버렸습니다. 컵이 지가 부딪힌 게 아니라 부딪힘을 당한 것이어서 무슨 태를 쓴다는 것? 수동태를 쓴다는 것. 다시 한번 잡아놓자. When he looked, 그가 보았을 때 he saw, 그는 보았는데 it was his pet, 그것이 그의 애완용 매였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The hawk, 그 매는 flew, 날고 있었습니다. Around, 주변을 several times, 몇 번씩 날았습니다. Before, 뭐 하기 전에 landing, 착륙하기 전에 on the rocks, 바위에. 근데 그 바위는 beside는 어디 어디에 옆에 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전치사. 그래서 샘 옆에 있는 바위에 내려앉기 전에 몇 번 그 하늘에서 주변을 날았습니다. The king, 그 왕은 lifted the cup, 컵을 들었습니다. Off the ground, 땅으로부터 들었고 and 그리고 held it, 그것을 잡고 있었는데 under the water, 물 밑에서 다시 잡고 있었습니다. 컴마 찍고는 접속사 주어 동사가 필요한데 접속사하고 주어가 빠져있기 때문에 다시 분사구문. 그래서 채우면서 그 왕이 전체 문장의 주어잖아. 그러면 왕이 그것을 채우는 것이니까 능동이어서 ing, 그것을 slowly, 천천히 채우면서. This time, 이번에는 he didn't wait, 그는 기다리진 않았는데 as long, 그만큼 오래 기다리진 않았습니다. When the cup, 컵이 was half full, 반쯤 찼을 때 he lifted, 그는 들었습니다. It, 그 컵을 toward his mouth, 그의 입을 향해서 들었습니다. Before, 전에 the cup, 그 컵이 could even touch, 심지어 건드리기도 전에 그의 입술을 다시 the hawk, 매는 swooped down, 덮쳤습니다. 그리고 knocked it, 그것을 떨어뜨렸는데 from his hands, 그의 손으로부터 그것을 떨어뜨리게 되었습니다. Now, 이제 the king, 왕이 was getting angry, 화가 났습니다. get이 이형식 동사로 쓰이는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형용사가 보어로 튀어나온 거야. He tried again, 그는 다시 시도를 했습니다. But again, 그러나 또다시 the hawk, 매가 stopped him, 그를 멈추게 했는데 from drinking, 마시는 것으로부터 멈추게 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문장이 주관식으로 나왔던 학교들이 많어. 그래서 이건 정리를 해놔야 돼. 왜냐하면 stop이라고 하는 동사가 멈추게 하다라는 뜻이니까 하게 하다라는 뜻이야, 못하게 하다라는 뜻이야? 못하게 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동사야. 동사의 의미가 못하게 하다라는 뜻일 때는 목적어 쓰고 from 쓰고 ing 형태를 쓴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용법 중에 하나야. 그래서 자, 그가 from 다음에 ing, 마시는 것을 멈추도록 했습니다. The king, 왕은 was now, 이제 very angry, 매우 화가 났습니다. How dare, 감히 네가? 라고 he cried, 왕은 외쳤습니다. If I catch you, 내가 너를 잡으면 I will wringing your neck, 내가 너의 목을 wringing, 비틀어버리다라는 뜻이지? 비틀어버리겠다.
He filled up, 그는 채웠는데 the cup, 그 컵을 for final time, 마지막으로 채웠습니다. This time, 이번에도 before, 뭐뭐 하기 전에 he tried to drink, 그가 마시려고 노력하기 전에 he took out, 그는 꺼냈는데 his sword, 그의 칼을 꺼냈습니다. Now hawk, 이제 매야. This is the last time, 이게 마지막이다. 라고 he said, 그는 이야기했습니다. The hawk, 매는 didn't listen, 듣지 않았습니다. Again, 또다시 it swooped down, 그것은 덮쳐버렸는데 to knock, 떨어뜨리기 위해서 the cup, 그 컵을 from its master's hand, 그 주인의 손으로부터 떨어뜨리기 위해서 덮치게 되었습니다. However, 그러나 this time, 이번에는 the king, 왕이 was waiting, 기다리고 있는 중이었었고 그리고 with a quick sweep, 재빠르게 흔드는 걸 통해서 of his sword, 그의 칼을 sweep, 휙 휘두르는 걸 통해서 그는 struck the birds, 자, 새를 때렸는데 as it passed, 그 새가 지나갈 때 새를 때리게 되었습니다. The hawk, 매는 lay, 자, 들어 눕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눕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lie의 과거 형태야. Lie는 자동사고 lay, laid, laid로 되어 있는 건 들어 눕히다 내지는 놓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타동사인데 뒤에 분사, 피를 흘리면서 그리고 죽어가면서 라고 하는 분사가 나왔기 때문에 목적어가 없는 자동사가 필요해. 그래서 lie의 과거 형태인 lay를 써놓고 있다. 이건 꼭 잡아놔야 돼. 그리고 매가 들어 누웠는데 여기까지 완벽한 문장인데 뒤에 다시 등장하는 ing는 분사 구문이라는 이야기야. 그래서 매가 피를 흘린 것이고 매가 죽어가는 것이니까 둘 다 능동이어서 ing를 써놓고 있다. At its master's feet, 그 주인의 발 밑에서 발 쪽에서 죽어가면서 피를 흔들면서 흘리면서 누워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동사 lay, lie의 과거 형태인 lay가 나왔다는 것과 그리고 bleeding과 dying이라고 하는 분사구문이 연달아 등장했다는 것 때문에 이것은 시험에 주관식으로 나왔던 학교들이 많다. 꼭 정리해야 된다. That is what, 그게 것인데 you deserve, 네가 받아 마땅한 것이다. Deserve는 뭐뭇을 받기에 마땅하다. 근데 deserve에 목적어 빠졌고 앞문장 that is에서 비동사의 보어가 빠졌기 때문에 양쪽 다 빠진 명사가 있었을 때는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을 쓴다는 걸 정확히 잡아놔야 된다. 라고 said the king, 왕이 이야기했습니다. Still thirsty, 여전히 갈증이 나서. 이렇게 컴마 앞에 형용사가 나와 있는 경우 이때는 분명히 be동사의 분사 형태인 being이 생략되었다는 이야기야. 여전히 갈증이 난 상태로 징기스칸은 looked for, 찾았는데 his cup, 그의 컵을 찾았습니다. But 그러나 it, 그 컵은 had fallen, 이미 그 이전에 떨어진 것이니까 과거 완료. Had fallen, 떨어져 버렸습니다. Between two rocks, 두 개의 바위 사이에. That, 그래서 he could not reach, 그가 근데 그 바위는 did could not reach, 도달할 수 없는 그 두 개의 바위 사이에 떨어져 있었습니다. I can still drink, 나는 여전히 마실 수 있어. From the spring, 저 샘물로부터 라고 그는 생각했습니다. To himself, 그 스스로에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he began to climb, 그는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the steep bank, 가파른 뚝으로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To find out, 발견하기 위해서 where, 어디에서, 얘는 의문사지. 의문사가 문장의 중간에 나오면 접속사 역할을 하는 것이니까 그 다음 순서는 주어 동사야. 그래서 어디에서 the water, 물이 was coming, 오고 있는 중인지 from, 어디로부터 오고 있는 중인지를 발견하기 위해서 의문사 주어 동사의 간접 의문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주관식으로 나왔던 학교도 있기 때문에 꼭 정리를 마지막에는 해놔야 된다. At last, 마침내 he found out, 그는 발견했습니다. 자, where, 다시 의문사 나왔지? 어디에서 the water, 물이 was coming, 오고 있는 중인지 어디로부터 from까지 꼭 있어야 된다는 거 정리하고 It was a small pool, 작은 풀이었는데 물로 된 풀이었습니다. 웅덩이였습니다. 그러나 when, 때, he looked, 그가 보았을 때 closer, 더 가깝게 가서 보았을 때 he could see, 그는 볼 수 있었는데 something, 뭔가가 was lying, 또 아까 우리가 이야기했던 자동사 lie의 자, 분사 형태지? 누워있는 중인 걸 보았습니다. In the water, 물 안에. Almost, 거의, 접속사 주어 동사가 필요하잖아? 근데 접속사하고 주어가 빠졌기 때문에 다시 분사구문. 그 뭔가가 채우고 있었던 거지. 그러니까 filling it, 그것을 채우면서 능동이니까 ing filling을 써놓고 있다. 그것은 뭐냐면 dead, 죽은 poisonous snake, 죽은 독사였습니다. The king, 왕은 froze, 얼어붙어 버렸습니다. He forgot, 그는 잊어버렸는데 about his thirst, 그의 갈증에 대해서는 잊게 되었습니다. Instead, 대신에 he thought, 그는 생각했는데 about his poor hawk, 그의 가엾은 매에 대해서 생각했습니다. 근데 매가 죽어서 누워있어. 능동이니까 또 뭐야? Ing. 그리고 누워있는 건 자동사니까 lie의 분사 형태 ing, lying, 죽은 채로 누워있는. On the ground, 땅에 죽은 채로 누워있는 가엾은 매에 대해서 생각했습니다. My hawk, 내 매가 saved, 구했다. My life, 내 목숨을 이라고 그는 외쳤습니다.
How, 어떻게 did I repay, 내가 보답하지? Him, 그에게. He was my best friend. 그는 나의 최고의 친구였고. 그런데 I killed him. 내가 걔를 죽여버렸다. He climbed down the bank. 그는 강둑을 따라 내려갔습니다. Climbed 했고, lifted, 들어 올렸는데 the bird, 새를 들어 올렸고, 요것도 과거 형태 put이지? put, put, put. Put it, 그것을 in his hunting bag, 그의 사냥 가방 안에 집어넣었습니다. Then, 그리고 나서 he mounted his horse, 그는 그의 말을 탔고, and 그리고 그가 말을 탔던 게 과거, 그리고 rode, 타고 갔던 것도 과거. Rode home, 집까지 타고 갔습니다. On the ride home, 집으로 타고 가는 도중에 he thought to himself, 그는 자기 스스로에게 생각했는데 I've learned, 내가 배웠다. A sad lesson, 슬픈 교훈을 today, 오늘 배웠다. You should never do, 너는 해서는 안 된다. Anything, 뭔가를 out of anger, 분노로부터 뭔가를 해서는 안 된다. 이게 이 글의 전체적인 교훈이야. 그래서 you should never do anything out of anger. 너는 분노로부터 뭔가를 해서는 절대 안 된다 라고 하는 게 전체 글의 주제문이고, 따라서 이쪽 부분, 이 주제를 주관식으로 냈던 학교도 있고 또는 빈칸 문제로 냈던 학교도 있기 때문에 마지막 내용은 꼭 정리를 해놔야 된다. 자, 이게 이제 Special Unit에 나와 있는 The King and His Hawk, 징기스칸과 그의 매에 관련된 일화를 통해서 분노 때문에 어떤 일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교훈을 주는 본문이야. 크나큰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문법적인 내용은 없지만 그나마 선생님이 중간에 주관식이다 내지는 문법 문제다 라고 정리했던 것도 위주로 정리하면 내신에서는 큰 어려움은 없을 거야.